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지난주 국내 주식시장의 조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. 실적보다 주식 자체의 가격에 따라 움직이는 현상이 나타났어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! 지난주 국내 주식시장에서 특히 하락세를 보인 기업은 어디일까요? 일 번 삼성전자, 이 번 엘지에너지솔루션, 삼 번 에스케이하이닉스, 사 번 현대자동차. 정답은 삼 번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. 지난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어요. 주요 원인으로 빅테크 실적 둔화와 AI 피크 우려가 지목되었지만 시장은 하락이 과도하다고 평가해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